삼성전자 비스포크 313L 스탠드형 3도어 김치냉장고는 넉넉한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3도어 구조로 식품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으며 맞춤 보관 및 저온 숙성 기능으로 다양한 식재료를 최적의 상태로 유지합니다. 특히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는 스캔킵 기능은 사용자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구매자들은 친절한 설치 서비스와 뛰어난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디자인과 색상 선택의 폭이 넓어 주방에 잘 어울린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주방 환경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삼성전자 비스포크 348L 김치 플러스 원 도어 키친핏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1등급 기준보다 최대 20% 더 효율적인 에너지 소비로 경제적 부담을 줄여줍니다. 설치는 방문 설치로 간편하며 친절한 기사님들이 신속하게 설치해 주십니다. 소비자들은 색상 조화와 넉넉한 수납 공간에 매우 만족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이 아주 만족스럽고 용량도 넉넉해요 라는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성김치냉장고 키친핏의 위니아에이드 클라쎄 컨버터블 미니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20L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김치를 보관할 수 있어요. 특히 컨버터블 기능 덕분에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로 자유롭게 변환이 가능해요. 글라스 모델 디자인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내부 공간 활용이 뛰어나서 정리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김치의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. 삼성전자 BESPOKE 김치 플러스 키친핏 313L 스탠드형 3도어 냉장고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. 코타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3도어 구조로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. 김치 보관에 최적화된 기능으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주며 다양한 식품을 최적의 온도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